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스쿨의 아만다쌤이에요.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 강의 주제는 운지법 배우기입니다. 운지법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건 바로 우리가 바이올린을 소리를 낼 때 음정이 바뀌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 많은 곡들을 연주하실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그냥 연, 손가락만 잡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방법이 또 있어요. 제가 오늘 그걸 알려드릴게요. 악기를 일단 들어주세요. 악기를 드시고 나서 우리가 그전에는 음, 요거를 잡고 소리를 내지 않았으니까 여기를 잡고 소리를 냈잖아요. 이제는 여기를 잡고 소리를 낼 텐데 이걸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 손을 아주 조그만 V를 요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하트 같죠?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댑니다. 원래 보시면은 여기 첫 번째 스티커가 이제 만약에 붙어 있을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스티커에서 뒤쪽으로 가서 뒤쪽에 요쪽, 요쪽으로 가서 엄지를 받치듯이 이렇게 밑에다 올려줍니다. 엄지가 너무 위로 올라오면은 손가락이 둔해지고 여기가 가동 범위가 짧아져서 나중에 손가락을 빠르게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엄지를 최대한 내려서 어, 저희가 버릇을 들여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턱으로 최대한 잘 잡아주시고 턱에 힘이 없으면 엄지가 또 올라오고 여기를 이렇게 잘못된 자세로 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턱으로 잘 잡아 지탱해 주시고 그리고 엄지를 V를 만드셔서 여기를 들어줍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를 이제 요렇게. 그리고 첫 번째 손가락은 여기 첫 번째 손가락을 첫 번째, 두 번째 마디인 여기에 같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잡기 시작하는 건데요. 이거 할 때 또 주의하실 점 중 하나 무엇이냐? 요렇게 잡았는데 손바닥이 요렇게 찰싹 달라붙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길이가 짧아지겠죠? 그러면 안 돼요. 얘를 여기 안에 우리 어린 학생분들은 메추리알이 들어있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 어른 학생분들은 이제 여기에 계란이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계란 우리가 이렇게 하면 터지겠죠? 그럼 터뜨리면 안 돼요. 우리 계란을 잘 여기에 잘 소중하게 품고 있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엄지 위로 살짝 올리고 그리고 첫, 두 번째 마디 여기에 붙이고 그 다음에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눌러주실 때 또 그냥 누르면 안 되고 손톱이 나를 바라볼 수 있게, 손톱이 요쪽을 바라보거나 보이시, 보시면은 손톱이 요쪽을 바라보거나 요렇게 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손톱이 나를 바라볼 수 있게 손 모양이 대각선으로 계속 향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잡는 방법을, 어, 저는 요렇게 배웠는데 V를 만드셔서 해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V 다시 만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다른 반, 다른 쪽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자, 팔꿈치 혹시 이게 지탱하는 게 어려우시면 여기를 같이 잡아주세요. 잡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할 때 이 손 모양, 손톱 방향이 나를 계속 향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다가 뭐 요렇게 된다든지 요, 요렇게 된다든지 이렇게 안 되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무 많이 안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한 다섯 번 정도 연습해 주시고, 그리고 이 팔에 이 움직임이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나중에 서드 포지션이라는 이렇게 올라가는 걸 배울 건데 우리 팔꿈치가 계속 경직돼 있고 하면은 이걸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를 꼭 연습을 해주셔서 팔꿈치의 움직임이 자유롭게 이렇게 뭐 미리미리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어, 마지막으로 여기 겨드랑이가 절대로 붙으면 안 됩니다. 여기 겨드랑이가 이렇게 너무 붙어 있으면은 자세도 당연히 이렇게 슬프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겨드랑이 안에도 소중한 계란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계란, 그리고 여기 손바닥에 계란 꼭 잊지 말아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악기를 잡고 운지하는 방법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운지하고 이제 소리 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올린 스쿨의 아만다 쌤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감사합니다.